그 사이 뭐 하면서 해외도 많이 이제 취업 쪽을 현역 기자 때 또 나가서 취재도 했지만은 세계 각국들이 그 취업과 진로와 직업 세계가 시사의 정점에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지금 뭐 경기가 많이 슬림화되고 또한 이제 공급 과잉이다 보니까 이 직업과 진로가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이 각 영역에 걸쳐서 핵심 이슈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그 시대 때 제가 아직도 많이 부족한데 회장님께서 또 본학회 정관에 또 준해서 이렇게 저를 또 이렇게 주시니까 사실 굉장히 어깨가 무거워요. 앞으로 할 일도 굉장히 많은데 제 생각 같았으면은 회장님이 등재지까지 만들어서 달라고 늘 부탁을 했는데 우리 회장님이 늘 또 겸손하시고 해서 또 이렇게 제가 부족한 제가 물려받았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제가 그 내년에 다시 지금은 선임받은 입장이기 때문에 이제 많은 말이 필요 없고 내년에는 등재지를 만드는데 우리 선대 여기에는 회장님들이 많습니다. 기업경영학회 원로이신 저 뒤에 강남대 이혜영 교수님도 계시고 또 현행 회장님과 또 김재훈 교수님들 영향 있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. 이런 선배님들의 여러 가지 그 좋은 서포트를 받아서 등재지를 만드는 일에 제 역량을 모으고 그 다음에 뭐 하나 추가되는 게 있다면은 지금은 일과 학습 시대가 한국 정부의 노동시장의 핵심 이슈입니다. 그래서 일과 학습에 맞는 각 단과대학 학과별 CDP 역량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대학에 제공하는 것이 제 향후에 이제 목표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갖고 미진하지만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선배님, 고모님들, 그리고 선후배 회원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이상으로 2014년.